네, 안녕하세요. 기니보르입니다. 네.
기뇨?
지금은 기니보르 7월 7일 화요일 오후 6시 42분입니다. 네, 이제 제 친구부터 차서 살축을 할 겁니다. 네, 살축이란 살인 축구라는 뜻인데, 네, 진짜 살인하는 건 아니고 그냥 차서
3차가 되면
3차가 되면 원래 만든 건데 지금은 맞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 삐! 이렇게 오면 다른 데 안 맞고 바로 여기 골대 같은데, 계단 같은데 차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찼다가 여러 곳에 맞으면 1차, 이런 상황이 되면 3차가 되면 바로 맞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맞지 않는 걸로. 짝! 세게! 아! 1차!
지금 이거는
정강이 킥했어. 정강이 킥. 지금 이거는 제가 1차가 된 상황입니다. 1차!
근데 여기 1차 없잖아.
같은 1차. 에이, 그냥 해. 1차, 2차, 3차. 너. 세게 차지 말라니까. 오, 찼어. 오, 나 신기하네. 2차 준비하시고. Congratulations. 뭐야. 아, 왜 내려와? 이거 100% 찬다. 일단 찾고. 이러면 세게 차면, 오, 다행이다. 만약에 다른 사람을 맞힐 경우, 맞은 사람이 1차 플러스 됩니다.
플러스 1차로?
플러스 1차.
지금
아, 보. 2차. 아, 보.
선생이 묻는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2차, 제 친구는 현재 1차. 나 왼발 못 차는데 왼발로 차. 양발잡이. 양발 아닌데? 아, 내려오지 말지.
원래 오른발잡이 못하고 왼발이
예.
아니, 잘 찹니다.
왼발. 아, 3차. 원래는 3차가 되면
맞는 거지만 우리는 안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서 가운데 서서 맞는 겁니다. 네, 뒤에도 안 맞으면 이제 끝입니다. 한 번 더 하는 겁니다. 그 뜻은. 안 차? 아, 헛발기. 1차. 친구 뛰어라. 예, 1차가 되면 가운데로 가서
이건 민수가
아, 너도 유튜브 할 수 있어. 이렇게 넘어가면 1차!
아닌데 다시 내려오면
1차가 아닙니다. 안 내려왔습니다. 이런 기적이 있나?
끝까지 하고
다시 공을 가져온 상태.
옛날에는
예전에 친구와 놀기 1, 2편, 3편까지
얘 친구들이 2편입니다.
자전거로 봤었는데 축구!
저번엔 자전거였지만 이번엔 축구.
아이고, 아깝다.
무서우기가
어떻게 차라고 저걸. 니라면 할 수 있지. 아, 이거 절대 못하는데. 아, 손만 안 닿으면 되니까. <laughs> 이걸로 도움을 줘서 저기까지. 이거는 그냥 쿨하게 1차. 아, 7분? 야, 벌써 8분 동안 축구했어. 3차! 야, 벌써 8분이야, 이제. 네, 다음 거는 2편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